자 여기가 어디라고? 함덕해수욕장이요 함덕해수욕장. 다 <laughs> 아니 왜 오도? 왜 따라? 왜 따라 오나니? 너 그렇게 말을 소리내면. 제주도 같이 왔는데 왜 셋이서 즐기는 거지? 언제 너랑 같이 왔어? 너랑 같이 안 왔어? 내가 둘이서 너를 이렇게 즐겼어. 아 그때 또 이렇게 해수욕장 왔다고. 당장 소굴에서 먹기로 그러니까 장난치는 거 아니야. 정신 좀없어 계속 저 안데 또 신희서 즐겁게 놀아 볼까요 그러면? 발토리 놀 거라고. 내가 그럼 파라솔 하나 잡아 줄게. 오, 남는 게 지유리한테 쓸 덕분이니까. 아, 이거 하지 마. <laughs> 그럼 즐겁게 파라솔 하나 해줄 테니까. 우리 지유리 즐겁게 춤 한번 추자. <laughs> 아니면 즐겁게 그냥 해주면 안 돼? 아이고 다 봐. 귀를 봐야 이게 춤출 수밖에 없는 이야 이게 무슨이야. 그냥 10초만 줘도 파라솔이 딱세팅 되는데. <laughs> 자, 액션 액션. <laughs> 아, 알겠습니다. 오. 아, 파라솔 얻기 위해서 노력한다. 어, 잘해 잘해. 아, 좋습니다. 아예 아예 파라솔 커머. 오호 파라솔. 제주도 당버릇 대학교인데 네. 뭔가 그 뮤비의 한 장면 같아. 여기서 딱 뮤직비디오 찍고 약간 그런 느낌 알지? 아하하. 그걸 지금 내가 보여줄 거야. <laughs> 왜? 언제까지 따라올 거야? 아 무슨 소리야 갑자기 따라오다니. 오늘은 하루 종일 같이 있는 거야. 수만대로. 내가 그럼 저녁을 살게. 아니, 진짜 없지. 얘는 분명히 이러고 조건 달고 이러고 나침침 거할어 그런 건 싫어? 나는 여행 왔다 부 아, 열정이 떨어졌네. <laughs> 열정 떨어지면 열정 충전해 줘야 되거든. 이거 봐봐. 여기 일로 와서 손대 봐 빨리 손대 봐 충전 되는 것 같아 빨리, 빨리. 좋아 열정이 충전 진짜... 지효라 흑돼지 먹는 거 축하한다 출수 있어? 열정 있어? 이래야 이렇게 나와야지 아 역시 <laughs> 오 흑돼지 어 흑돼지. 흑돼지 온다 흑돼지 온다 <laughs> 지가 열정 충전. 열정 충전 빨리. 빨리. 가자. 아니 숙소 어디야 근데? 우리 근처야. 근처야? 난 집에 가야지. 집에 간다고? 어나 비행기 예약했으니까 이제 그타로 가야지. 일단 숙소 들어가 오늘 너무 재밌었고 서울에서 보자. 아네 어, 네, 오빠 잘 먹었습니다. 언니 에어컨 안 나오는 거 같은데 고장 난거 같아. 안 나와. 내 전화 한번 해볼게 아네 여기 402호인데 저희 에어컨이 안 나오거든요 지금? 예 에어컨 고침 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거 안 되지 이게 어 뭐야! 감사합니다. 지금 갈려고 했는데 비행기 택시가 전혀 없어가지고 에어컨 소리 경계하려고 하고 있을게요 뭐라는 거야? 어떻게 이런 우연이 있을까? 뭐라는 거야 도대체 이 열대야에 에어컨을 못 꽂혀가지고 그 죄책감 때문에 열대야 한번 추고 가겠습니다 <목소리> 아배터어리라아리가 없었네 아 그랬네 배터리가 없어서 안 됐네 아. 야. 마침 또내 호주머니에 건질 줄 알았지. 아니 누뭐하 진짜! 오! 어, 진짜. 오! 고쳤네. 아, 네 고쳤다. 갈때가어 여기서 자고 갈게. 가 빨리. 아 밑에서 잘게.